이제 우리가 신약을 통독하게 됐습니다. 오늘이 그 첫째 번째 날입니다. 첫 번째 날, 첫째 날. 여러분들 기대가 되시죠? 이번 신약 통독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적인 가려워진 눈을 열어주시고 우리 굳어있는 마음을 깨뜨려 주시고 오직 말씀에 이끌려 승리하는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솔톤입니다. 할렐루야! 네, 아멘. 아, 우리 김기로 집사님 손을 올려서 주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모습 아름답습니다. 우리도 못할 리 없죠? 할렐루야! 아멘, 아멘. 이게요, 안 해 버릇하면 옛날에 여러분 문이 이렇게 있으면 옛날 문들은 다 그랬어요. 지금은 그냥 문만 딱 달려 있잖아요. 예전에는요, 이렇게 문이 있고 그 뒤에 꼭 뭐가 있었어요? 창이 하나 있었어요. 그 창은 이제 환기하는 창이었어요. 그래서 그 창을 열고 환기를 하고, 여러분 기억나시죠? 예전에 그렇게 집이 다 그랬었었어요. 문이 있고 그 위에 꼭 창이 있어요. 이게 얇은 슬림한 창이 있고 그 창에 문이 달려 있어요. 그래서 이제 환기를 시키는 거죠. 근데 제가 기억이 납니다. 그 창이요, 환기를 시키는 목적이기 때문에 다 열지 않고 늘 필요한 만큼만 여는 거예요. 이렇게. 그렇죠? 그러면 나중에 막 고기 굽거나 생선 굽거나 그래서 창을 많이 열어야 될 때, 근데 또 문을 열면 춥고, 그러니까 그거를 다 열어야 되는데 늘 열고 닫았던 만큼만 열었던 창은요, 그걸 완전히 열려고 그러면 열려요, 안 열려요? 아, 여러분들 그거 아시는군요. 그게 안 열려요. 안 열려요. 우리 생각에는 아이고 뭐 내가 필요하니까 요만큼만 하고 나중에 이렇게 완전히 열면 되지, 이렇게 생각하는데요. 지금 창은 아니죠. 지금 창은 잘 열려요. 근데 예전 창 말씀드리는 거예요. 열고 닫고 열고 닫고를 한 만큼만 열려요. 나머지는 뻑뻑해서 열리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만큼만 늘 하잖아요. 그럼 하나님 앞에 우리가 전심을 드려야 할 때 그때 그게 내 생각처럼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훈련을 하는 이유는요, 하나님 앞에 아멘 하고 받지 않으면요, 나 혼자 있을 때, 내가 하나님 앞에 골방에 들어가 기도해야 될 때 생각처럼 잘 안 돼요. 그냥 하면 될 것 같은데 안 돼요. 내 생각이 기도가 막 빼앗기고요, 내 기도를 잃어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우리가 훈련을 하는 겁니다. 주여! 라고 간절함을 훈련하는 거고, 아버지! 하고 애통함을 훈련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이에요. 그러므로 입을 크게 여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또 이렇게 하다가 이제 좀 예배 마칠 때쯤 되면 아멘, <laughs> 아멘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laughs> 이 차이예요. 주여, 이 차이예요. 주여! 여러분들, 우리는 하나님 앞에 훈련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는 영적인 군사로 부름 받았기 때문이죠. 여러분, 훈련에 잘 참여하셔서 실전에 강한 하나님의 군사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교회 안에서는 통하는데 세상만 나갔다 하면 그냥 <laughs> 주눅이 들고 두려워하고, 세상에 나가도 교회 안에서 훈련받은 것처럼 담대하게 주님과 함께 믿음의 길을 걸어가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마태복음은 말라기가 기록되어진 이후에 400년 동안 하나님께서 아무런 선지자도 아무런 말씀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중간기라고 부르고 또 뭐라고 불러요? 주님의 빛이 임하지 않는 것처럼 보여서 암흑기라고 불러요. 암흑기. 그러니까 주님이 아무것도 안 하시는 것처럼 보였단 말이죠. 하지만 주님은, 하나님께서는 신실하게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 가셨다는 것이죠. 첫 번째는 우리가 알다시피 아수르가 제국이었죠. 아시리아죠. 세계사에서 보면. 그 다음에 그것이 멸망당하고 바벨론이 일어서죠. 바벨론 제국이 일어나고 그 바벨론 제국도 멸망당하고 헬라 제국이 일어나요. 400년 동안 일어났던 일입니다. 헬라 제국도 이제 멸망당하고 누가 일어납니까? 로마 제국이 일어나죠. 로마 제국까지 해서 400년이 지나가고 있는 거예요. 그것을 보면서 우리는 뭘 알 수 있느냐? 사람이 만들어낸, 사람이 가장 대단하게 만들어낸 업적도 온전하지 않다는 거예요. 와, 바벨론 제국이 으뜸이 가는 제국이었어요. 바벨론 역사를 이렇게 보다 보면요, 기가 막힌 내용이 막 나와요. 지금도 그 유물로 발굴이 되는, 고고학적으로 발굴이 되는 것 중에 바벨론 시대에 벌써 잠수함이 있었다는 것을 알게 돼요. 잠수함을 그 당시에 만들었다니까요. 그럼 지금도 잠수함 만드는 거 쉽지 않잖아요. 근데 바벨론 시대 때 적을 해자, 물을 채우는 성벽을 뚫고 가기 위해서 잠수함을 만들어서 병력이 그 잠수함을 타고 갔다는 기록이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이 어마어마한 업적, 어마어마한 것들을 만들어낸 제국도 다 시간이 지나고 사람의 최선과 최고의 것은 다 무너지게 돼 있다는 것을 네 개의 제국이 일어나는 것을 통해서 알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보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또 뭘 알게 됩니까? 하나님께서 헬라 제국이 온 나라를 다, 온 지역을, 온 열방을 다 통일하면서 그 언어를 하나로 만들었죠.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도 헬라어를 사용하게 돼요. 그러면서 헬라어를 사용하는 사람과 히브리어를 사용하는 사람들이 막 혼란이 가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헬라어로 번역한 것이 70인역이라고 해서 헬라어로 모든 사람이 성경을 읽을 수 있도록 성경을 기록했어요. 헬라어가 공통어가 된 거죠. 만국 공통어가 된 거예요. 그러므로 복음이 전해질 때에 예수님의 그 구원의 소식이 전해질 때에 헬라어로 전해지게 되므로 모든 민족이 그 구원의 소식을 듣게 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모르고 있었지만 헬라 제국을 일으키시고 헬라 제국의 헬라의 말들이 온 세계에 퍼지게 만드신 분은 하나님 아버지십니다. 그 다음 로마가 일어나면서 로마는 어떻게 했어요? 그 어마어마한 제국을 무력으로 통치하는 나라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군대가 아주 강한 나라였죠. 그 군대가 반란이 일어날 때마다 그 진압군을 보내야 됐어요. 그래서 길을 돌로 네모난 편석으로 길을 조밀조밀하게 다 깔은 거예요. 그 당시만 해도 비가 오고 이러면 진흙이 되니까 전차가 빨리 그쪽으로 출동해야 되는데 다 진흙이 되니까 뻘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다 빠지고 이러니까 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가 내려도 아무 상관이 없도록 뭐요? 편석을 쫙 깔아가지고 반란이 일어났다 그러면 로마 군대가 긴급 출동 그래가지고 진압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모든 길은 어디로 통한다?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 그러니까 그 길을 쫙 닦아놓은 그 길 위에 누가 그 길을 사용했어요? 로마 군인도 사용했지만 복음을 가진 복음 전도자들이 그 길을 통해서 복음을 전하는 통로 삼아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보지 못하는 곳에서 복음이 전하여질 수 있도록 일하고 계셨다는 거예요. 또 한 가지 뭡니까? 우리 신실하신 하나님께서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사람들을 보내셔서 하나님의 사랑과 구원을 막 선포해도 귀등으로도 듣지 않는 거예요. 근데 그들이 400년 기간 동안 그 많은 제국들에게 압제를 당하면서 어떤 마음이 생겼어요? 아, 하나님께서 1500년 전에 우리에게 약속하셨던, 계속해서 우리에게 약속하셨던 그 메시아가 우리에게 필요하다. 메시아가 우리에게 필요하다. 메시아가 우리 가운데 와야 할 텐데 우리가 이렇게는 살 수 없어. 메시아가 우리를 도와주면 좋겠다. 메시아에 대한 사모하고 간절한 메시아 사상이 그들 마음속에 생겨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를 구원해 줄 누군가가 우리에게 오면 좋겠다. 선지자도 좋고 누구든지 좋다. 우리를 좀 하나님께로 인도해가는 지도자가 있으면 좋겠다. 이렇게 하는 간절한 바람이 그 안에 생겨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딱 오셨을 때 예수님을 간절히 바라던 사람들이 예수님께 열광을 하는 거예요. 왜요? 우리에게 하나님 메시아를 보내주셨구나. 그분이 곧 하나님이신 것은 알지 못했지만 그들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대안이 필요하다. 돌파구가 필요하다. 간절한 마음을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불어넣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예수님이 오셨을 때 어떻게 했어요? 그 예수님을 기쁘게 맞이한 거예요. 우리도 예수님이 간절함으로 예수님이 나에게 필요하다라고 이야기하는 그 고백은 어디서 시작됩니까? 흥청망청 막 살 때는 그런 생각 안 들어요. 그냥 내가 주인처럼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막 살아요. 근데 여러분, 그게 다 막혀서 앞도 막히고 옆도 막히고 이제 아유 솟아날 구멍이 있나 보면 하늘도 막혀 있는 것처럼 느껴지는 그때야 비로소 누구를 찾아요? 하나님 아버지를 찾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앞에 막힌 것, 우리 앞에 가려진 것 때문에 근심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나에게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그때 우리가 주의 이름을 부르면 구원을 얻게 되는 것이죠. 이 사실을 우리가 마태복음을 시작하기 전 400년 동안 하나님이 아유 아무것도 안 하시나 봐. 하나님은 내 기도도 안 들어주시네. 하나님은 나한테 무심하셔. 아니요. 하나님 오늘도 나를 위하여 일하고 계십니다. 누굴 위해 일하고 계십니까? 나를 위해서 일하고 계세요. 그럼 이 믿음을 가지시기를 축복합니다. 신통치 않은 나를 위해서 일하신다고요. 보잘것없는 나를 위해서 일하신다고요. 자신 없는 나를 위해서 일하신다고요. 나에게 주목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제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사복음서가 쓰여졌어요. 이 사복음서는 예수님의 제자된 사람들이 예수님의 행적을 기록한 거예요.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그냥 한 권에다가 이걸 좀 다 섞어가지고 짝 쓰면은 좋을 텐데 마태복음이 있고 마가복음이 있고 누가복음이 있고 요한복음이 있고 나중에 이게 요한복음이었나 <laughs> 마태복음이었나 누가복음이었나 헷갈리게 왜 이렇게 해놓으셨을까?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지금 여러분들에게 종이를 나눠드리고 차희성 목사에 대해서 한번 써보세요. 차희성 목사랑 있었던 일을 한번 써보세요. 이렇게 쓰시면 어떨 것 같으세요? 어떤 사람은 이런 내용, 어떤 사람은 저런 내용, 다 기록이 다를 것입니다. 그 기록이 다른 것이 다 아, 이거는 잘못됐네, 이거 빠졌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아니에요. 그것도 다 저에 대해서 기록한 것이죠.
똑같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셔서 했던 모든 행적들을 4명의 제자들을 통하여서 기록하실 때 그 4명의 제자들이 보고 있었던 것에 하나님이 강조점을 더해 주신 거예요. 그래서 그 말씀이 그 말씀마다 특징이 있는 것이죠. 예를 들면 마태복음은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왕이 되심을 선포하는 것이죠. 그게 중요한 이유가 뭡니까? 그것은 헬라인에게, 그것은 유대인들에게 쓰여진 것이기 때문입니다. 유대인들에게 있어서는 하나님을 하나님이라고 불러서도 안 돼요. 그래서 아버지라고 불리우는 장면, 또 하늘나라라고 불리우는 것도 유대인들에게는 뭐 하는 거예요? 신성모독인 거예요. 그래서 천국이라는 표현이 적혀 있습니다. 그 뚜렷한 그 말씀이 쓰여진 목적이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정확하게 소개하는 특징이 있다는 것이죠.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소개하고 있어요. 마가복음은 뭡니까? 마가복음은 섬김의 종으로 오셨고 고난의 종으로 오셨다는 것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어요. 누가복음은 뭡니까? 누가는 의사였잖아요. 그러니까 사람에 대한 관심이 부단히 많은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주님이 그것을 다 반영하셔서 어떻게 해요? 인간으로 오신 예수님, 인간을 위하여 일하시는 예수님에 대하여 기록하고 있어요. 치료하시는 장면이 많이 나오고요. 요한복음 어떻습니까? 요한복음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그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오늘 마태복음 말씀을 보십시오. 이 말씀을 봐도 알 수 있어요. 마태복음에는요, 2장에 누가 나오고 있습니까? 헤롯 왕이 나오고요. 그 헤롯 왕에게 동방박사가 등장합니다. 동방박사가 내가 왕은 여기에 태어날 왕이 어디 계시뇨? 이렇게 물어보니까, 아니 내가 왕인데 누가 나한테 와가지고 왕이 어딨냐라고 물어보니 얼마나 깜짝 놀랐겠어요. 하지만 이 헤롯은 온전한 왕이 아닙니다. 헤롯은요, 유대인도 아니었어요. 헤롯은 이두메 사람이라고 그랬는데 이두메가 어딥니까? 에돔이에요. 에돔. 에돔은 400년 기간 동안 없어진 민족 아닙니까? 없어진 민족에 뭐가 남은 거예요? 멸문당한 그 가문에 정말 그냥 없어지고 말아야 할 그 민족에서 헤롯이라는 사람이 로마의 눈치를 보면서 왕으로, 분봉왕으로 임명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자기가 사람들에게 존재감을 드러내야겠어요? 사람들이 얼마나 인정을 안 해주겠어요? 저 멸문당한 그 에돔 사람 아니야? 에이, 말도 안 돼. 뭐 저런 사람이 왕이 돼. 로마가 그냥 임명은 했는데 사람들이 인정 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스스로 왕이 되려고 부단히 노력하는 거죠. 그 노력에 가장 가상한 게 뭐예요? 헤롯 성전을 지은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제가 와가지고요, 헤롯 성전을 짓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솔로몬 성전이 지어졌고요, 스룹바벨 성전이 지어졌는데 그것도 다 망했잖아요. 무너졌잖아요. 제가 번듯하게 한번 지어볼 테니까 저 좀 도와주세요. 저 좀 밀어주세요. 기호 1번입니다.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의 마음을 사려고 부단히 노력하는 거죠. 자기의 방법과 계획을 가지고. 그러니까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으려고 얼마나 촉각이 서 있는지 몰라요. 사람들이 날 인정 안 해주면 어떡하나, 내 말 안 들어주면 어떡하나. 마치 우리의 모습과 같지 않습니까? 내가 좀 왕처럼 내 마음대로 살고 싶은데, 인정받고 싶은데, 사랑받고 싶은데 내 뜻대로 잘 안 돼요. 그래서 이런 방법을 동원하고 이렇게 저렇게 해보고 그것이 늘 내 마음 가운데 자신이 없는 거예요. 그런 헤롯에게 와가지고 여기에 태어날 왕이 어디 계시뇨? 이렇게 물어봤으니까 얼마나 깜짝 놀랐겠어요. 안 되겠다. 그 왕이라는 아이를 죽여야겠다. 근데 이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왕으로 오셨기 때문에 왕이 등장하는 것입니다. 왕으로 오셨기 때문에 그 왕에 합당한 동방의 박사들, 지위 높은 박사들이 그 왕을 경배하러 온 것이죠. 여기에 비해서 누가복음에는 예수님의 등장이 어떻게 나오고 있습니까? 목자들이 예수님을 경배했다라고 나오죠. 그렇죠? 그러니까 마태복음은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소개하는 반면에 누가복음에 가면 누가복음은 인간으로 오신 예수님, 연약한 예수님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계시기 때문에 목자가 와서 경배를 해요. 왕 등장하지 않아요. 목자가 와서 경배했고 목자를 통하여 영광을 받으시는 거예요. 낮은 사람, 우리와 같은 연약함, 그런 어떻게 보면은 별로 보잘것없는 모습의 예수님을 누가복음에서는 소개하고 있다면 마태복음은 왕으로 오신, 영광 가운데 오신 예수님을 우리에게 소개하는 장면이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왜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예수님을 구체적으로 구별하여서 소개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 관점을 가지고 성경을 읽으면 얼마나 유익합니까? 아, 그렇구나. 마태복음은 이렇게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계속 소개하고 있구나. 아, 왕으로 오신 주님이 우리의 왕이 되십니다. 그 존귀하고 아름다운 그 이름이 주님이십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고 계시는 것이죠. 오늘 성경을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나타나 역사하시는 약속들이 있습니다. 마태복음은요, 그 약속이 그냥 되어진 일이 아니라 오늘을 위하여서 이미 우리에게 그 약속의 말씀을 주셨다는 것을 확인해 주고 계시죠.
예수님이 이 땅에 어디서 오실 것에 대한 것도 미가서에서 다 얘기하고 계시죠. 임마누엘이라는 뜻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는 그 이름을 이미 알려주고 계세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철저한 구원의 계획을 이루신 하나님의 열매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도 열매를 주세요. 누가 주시는 열매예요? 성령이 맺어가시는 열매죠. 우리를 통하여 맺어가시는 그 성령의 열매는 그냥 즉흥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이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통하여서 약속을 믿는 믿음의 사람에게 열매 맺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말씀을 붙잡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이 말씀을 소중히 여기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약속의 말씀이 성취되는 것입니다. 약속의 말씀이 열매 맺어지는 것이죠. 우리 2022년도가 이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열매 맺는 성령의 열매를 맺어드리는 귀하고 복된 한 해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연약한 나를 보면서 아유 올해는 또 어떻게 되려나 근심하지 않고, 부족한 나를 통해서 아유 자신이 없는데 늘 근심하지 않고 염려하지 않고 원망 불평하지 않고 약속의 말씀을 내가 붙잡았으니 주님 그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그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그 뜻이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담대하게 주님 아버지 앞에 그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귀하고 복된 2022년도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특별히 이번 명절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굳게 붙잡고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리라, 말씀대로 입을 열리라, 순종의 태도를 가지리라, 감사의 고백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돌려드리는 귀하고 복된 명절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다같이 기도드릴 때 주님, 오늘 마태복음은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계십니다. 주님은 아무것도 하지 않으신 것이 아니라 내가 보지 못하였을 뿐, 내가 듣지 못하였을 뿐, 내가 알지 못하였을 뿐 주님께서는 신실하게 그 구원을 이루어 가셨음을 믿고 감사합니다. 그 말씀을 성취하신 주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주신 것 감사합니다. 이 말씀을 주신 주님이 우리의 왕이 되심을 선포합니다. 주님 말씀대로 되어질지어다. 말씀대로 이루어질지어다. 말씀이 성취될지어다. 주님, 우리가 말씀을 받은 대로 믿음으로 기도하고 주님, 우리의 생각으로 그 말씀을 튕겨내지 않게 하여 주시고 아멘으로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이름을 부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 가운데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선포하면서 기도드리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